뭐 개인 사업이라고 할 때 뭐 여러 가지 식당부터 시작해서 많더라고요. 근데 제가 제 적성에 맞는 일을 좀 찾으려고 하니까 그게 운전 쪽으로 좀 하고, 이게 운전 쪽으로 내다 보면 뭐 정년 퇴직이란 게 없어가지고 뭐 그리고 다른 회사라든가 지금 이렇게 가독이라든가 뭐 코로나 시기 이렇게 하면 막 그 조금 손해도 보고 하는데, 저거 차 운전하는 데서는 그런 게 없다고 좀 제 생각이 들어가지고 일단 한번 도전해 보려고 시작했습니다. 그냥 본인에 따라 있는 것 같습니다. 열심히 하면 뭐 더 많이 버는 거고, 조금 좀 게을리하면 <laughs> 수익이 작아지는 거. 이게 딱 정해지진 않았지만은 열심히라는 게 저것도 보면 새벽 일을 하면 돈이 단가가 높고 뭐 이렇게 주간이라든가 이럴 때는 좀 단가가 낮다 보니까 새벽에 일하는 분들이 좀 많아지고, 그리고 용차라는 게 다른 사람들이 지입을 하는 분들이 뭐 바쁘다든가 아니면 좀 힘든 쪽에 많이 들어갑니다. 왜? 대신 단가가 좀 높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 보면 좀 힘든 일도 많습니다. 근데 수익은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회사 다니기보다는 좀 많이 낮은 것 같습니다. 네, 거기 첫째 <laughs> 자유로운 게 또 있고 스트레스가 없습니다. 아마 한두 달 때는 뭐가 모르니까 뭐 송장 뛸 줄도 모르고 송장 뭐 줄 줄도 모르고 이걸 몰랐었는데, 그때 조금 좀 이렇게 서로 다른 앞서간 분들 먼저 하시는 선배님들의 도움을 받아서 좀 많이 허랬거든요. 그게 좀 힘들어 그렇지, 그게 벗어나니까 네, 조금 스트레스라든가 이런 건 많이 없습니다. 그냥 좀.
네, 강윤철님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상장 우수상 강윤철 이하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상장과 꽃다발 그리고 상금 150만 원이 수여가 되겠습니다.
네, 정면 보시고요. 밝은 미소로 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축하드립니다. 자리에 오셔서 잠시 머물러 주세요. 축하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드리겠습니다. 두 개의 카메라 보이시죠? 하나, 둘, 셋 하면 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네, 제가 그거 가지고 기본 주제로 나갔었는데 와서 한 2년? 16년에 나와가지고 제가 그게 19년도에 있은 일이거든요. 한 3년 차 됐을 때 우리 하나원 자체에서도 다단계에 대한 그 많이 이렇게 교육도 주고 나가면 그런 거 하면 안 된다. 대한민국에 공짜가 없으니까 이런 걸 우리가 많이 배워가지고 나오는데 나와서 한 3년 기간은 그런 게 없었어요. 이렇게 다른 사람들이 무슨 거 하라 하라 하는 것도 야, 그게 다 다단계 같으니까 우리는 그런 거 안 한다고 안 했는데 한 3년 되다 나니까 그 지인이 찾아와가지고 아, 이런 게 이런 게 있다 해가지고 그 물리칠 수도 없고 해가지고 조금 애매해서 그럼 한번 들어는 보자. 그렇게 되다 나니까 뭐 들어보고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냥 제 욕심이 됐겠죠. 아마 아, 이게 이런 것도 있네. 처음엔 자금 뭐 적당하게 뭐 잃어도 괜찮다는 식으로 돈을 투자를 했었는데 그 투자가 가고 가고 하다 나니까 좀 불어나고 불어나고 해가지고 끝내는 뭐 한 거진 많은 돈을 <laughs> 그냥 잃었죠. 하루 아침에 그게 없어지더라고요.
비싼 교육을 받았네요.
네, 그냥 인간 수업을 좀 비싸게 수업료를 냈다 생각하고 그게 다단계라는 게 보니까 사람이 빠지니까 다른 사람들이 저한테 그게 다단계니까 조심해야 된다, 하지 마라 알려주는데 일단 그게 미치니까 그 옆에서 하는 말이 저의 귀에 전혀 들려오지 않는 거예요. 아, 정말 저에게 야, 그 진짜 그건 아니다, 하지 마라, 하지 마라, 지금 돈이 되면 지금 빼라 이러는데 그 말이 안 들어오고 대비 반대로 에이, 뭐 내 돈이 들어갔는데 왜 저러지? 뭐, 아, 이거 보니까 지금 그 사람들이 막 어디서 지금 회의도 하고 막 야, 이게 지금 대단하다, 지금 세계적으로 지금 뭐 한국뿐이 아니라 막 전 세계 회의하는 거 카톡방에 띄우면서 이거 대단합니다. 또 누구는 돈 얼마 뺐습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뭐 이래가지고 사람들이 혼을 다 빼다 나니까 저도 그 혼에 넘어갔어요. 그래 넘어가다 보니까 최종에는 돈을 잃었는데 이 다단계가 돈을 잃어서 끝이 나는 게 아니고 그거 보니까 가족도 잃게 되고 뭐 가까운 지인들 진짜 친구도 잃게 되고 또 더 나가서는 그 투자까지 대출까지 받아 투자하다 보니까 그 대출을 물기 위해서 하룻밤에 한두 시간밖에 못 자고 또 뛰어다니다 나니까 뭐 몸은 더 건강까지 잃게 되더라고요. 그래, 아, 이게 진짜 대한민국에 공짜가 없구나. 정말 뼈저린 <laughs> 인간 수업비를 냈습니다.
네, 그게 제가 조금 있던 돈도 투자했었고 또 대출까지 받아 투자하다 나니까 막 뭐 있던 돈 이런 건 괜찮은데 그 대출은 또 어떻게 하지 하는 그 심정에, 대한민국은 진짜 대출을 받았는데 물지 못하면 신용불량자가 되고 뭐 그런 걸 저희들이 조금 알고 있다 보니까 그 대출을 무조건 물어야 되겠다고 정말 피타는 노력을 했습니다. <laughs> 아마 제가 애인 일생에서 아마 애인 힘들었을 때 와이프를 만나가지고 1년 좀 안 돼가지고 임신하게 됐는데 그게 딸이 됐거든요. 그래 딸이 됐었는데 딸을 5월달에 해산했는데 7월달에 거기 망하게 됐어요. 그런데 그 시작하기 전에 내가 와이프 보고 이야기했거든요. 이런 이런 거 있는데 내가 좀 하고프다. 어떻냐 하니까 당신이 하고프니까 그럼 해봐 하고 시작하다 나니까 와이프도 알게 됐죠. 다 망한 걸. 그래 자기 어떻게 생각하냐. 내가 돈을 잃으니까 첫째로 와이프한테 미안하더라고요. 이거 이렇게 됐는데 일단은 대출은 물어야 되겠는데 내 혼자 힘은 안 될 것 같다. 좀 도와줄 수 있겠니 하니까 도와야지. 오빠 그냥 힘내서 우리가 지금 젊었으니까 지금에도 이런 기회를 우리가 이런 걸 당한 게 다행이지, 앞으로 우리가 이렇게 늙어서 당했으면 우린 이거 물 힘도 없으니까 지금이라도 같이 내가 작은 힘을 도와주겠다 해서, 그럼 뭐 우리가 솔직히 여기서 배운 기술도 없지 하다 나니까 그럼 낮에는 회사에 나가고 밤에는 대리운전이라도 그럼 시작해보자. 그래 대리운전을 시작하는데 대리운전 가까운 데는 돈이 조금 안 돼가지고 좀 멀리 가려고 하니까 같이 픽업을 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자기가 좀 도와줘. 그래 도와주는데 애기 3살짜리 애기 대리운전은 기본 밤에 해야 되는데, 그 애기를 그러니까 3살이 아니라 석 달 된 애기를 집에 두고 혼자 두고 나올 수는 없고 해가지고 그 딸을 데리고서 차 뒤에다 태우고 그리고 대리운전 다닐 때, 야, 정말 그때 그걸 생각하면 정말 죽을 <laughs> 생각도 여러 번 했었고 정말 미안하고. 그런데 딸이 딴 거 모르겠는데 어떻게 알았었는지 몰랐는데 대리 나갈 때마다 울지 않는 거예요. 아마 울었으면 가다가다 돌아서서 야 그냥 집에 들어가자 하는데 안 울더라고요. 그래 그게 더 미안하고 일단은 정말 그때 그 내가 애 힘들었을 때가 <laughs> 그 시기 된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맞아요. 그게 결혼식이라는 것도 뭔가 돈도 있어야 되는데 뭐 대출 못 갚는데 결혼식을 할 정도도 못 되고 해서 작년 10월 대출 다 갚고 그래도 또 시근 올려야 되겠고 해가지고 올해 <laughs> 결혼식을 금방 만나가지고 뭐가 없이 시작하는 게 그게 비용도 작은 비용이 아니 돼가지고 그걸 또 비용도 마련해야 되고 조금 많이 힘들었댔습니다. <laughs> 아, 근데 그게 조금 보니까 <laughs> 운이 열렸다기보다는 제가 거기서 주저앉았으면 뭐 그렇게까지 못 가겠죠. 근데 거기서 정말 좀 악을 써서 디디고 올라서서 우리 바닥에서부터 다시 시작하자 생각했고, 제게 좀 큰 힘이 된 게 주위 사람들, 그게 좀 보면 제가 제 돈만 넣은 게 아니고 또 지인들, 동생들도 같이 넣었어요. 근데 그 동생들이 다른 사람들 같으면 다 전화도 끊고 헤어졌어야 되겠는데 좀 지금은 더 끈끈해졌어요. 괜찮다고 이렇게 하면 정말 그 마음이 더 고맙고, 형 그거 본인들이 우리가 뭐 필요해서 있는 건데 형 고민하지 말라고 걱정하지 말고 형만 좀 잘 됐으면 좋겠다. 그게 힘이 됐었고, 또 주위에 있은 분들이 그걸 또 찾아와 가지고 우정 이야기하면 괜찮아, 뭐 너 젊었는데 내가 돈은 뭐 도와줄 수는 없겠지만 뭔가 네가 힘든 거 있으면 이야기도 하고 그 이야기 들어도 주고 뭐 작은아만 힘이라도 도와주겠다고 하는 분들이 좀 있어가지고, 아, 내가 용기 내야 되고 좀 용기 냈고, 그 다음 첫째는 와이프가, 아, 난 진짜 와이프가 그래가지고 보낼 생각까지도 했어요. 거기 뭐 갑자기 뭐 이렇게 그 탁 타격 받다 나니까, 네, 거기 3천만이라는 게 뭐 다른 사람들 생각하면 금방 갚을 수 있겠지만 저는 진짜 힘들었어요. 한 달에 100만 먹기 힘든데 3천만 먹자면 3년 있어야 되는데 정말 힘들었어요. 근데 그때 와이프가 오빠 괜찮아요 하면 같이 힘 합쳐서 하자고 할 때 그 말 한마디에 내가 정말 힘을 얻게 되었고, <laughs> 그래 그 한마디를 가지고 진짜 죽기 살기로 진짜 그때는 막 힘들었어요. 막 피도 타고 낮에는 회사, 밤에는 또 밤에대로 일 나갔었는데 그때 당시 힘든 일도 찾아 해야 되고 대리운전을 그냥 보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러니까 나는 조금 괜찮은데 와이프가 고정 내 본인 차를 타고 나는 또 다른 사람 차를 탈 때마다 긴장되다 나니까 괜찮은데 와이프가 3, 4시간 동안 날 저희 뒤 따라오고 하니까, 야, 이게 그 다음 애기 태우고 다니지 해서 한 두석 달까지 하고 그만 좀 두고 내가 다른 일을 찾아보다 나니까 좀 힘든 일을 찾다 나니까 이렇게 테이프 감는 일을 가서 했어요. 그래 그 사장 만나가지고 나는 낮에 하고 밤에 이렇게 하겠습니다. 난 이렇게 탈북자입니다. 좀 도와주십시오 하니까 알았어, 그래 시작해보라 해서 낮에 일 끝나고 거기까지 도착하면 5시, 6시 되거든요. 그래 그때부터 시작해서 한 11시, 12시까지 했는데 그걸 한 몇 달 했어요. 근데 몇 달 하다 보니까 낮에 일하고 저녁에 그렇게 하니까 막 피도 토하고 막 좀 너무 힘들었어요. 근데 그 힘든 걸 어디다 하소연할 데도 없고 병원 가볼 시간도 없었어요, 솔직히. 그러다 나니까 회장이 그걸 그 사장님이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월급을 주는데, 그러니까 월급이 아니고 그 일한 돈을 줬는데 한 달에 한 번씩 받기로 해서 받았는데 돈이 좀 많이 들어온 거예요. 그래 갑자기 놀래가지고 비디도 있지 해서, 야 자기야 이게 돈을 받았는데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이거 말하지 말까? <laughs> 좀 이런 생각도 했어요. 근데 와이프가 아니에요, 그러면 안 되고 이야기는 해야죠. 그렇지, 이야기하자. 그래 그 담당 돈 준 분한테, 그러니까 사장님은 아니고 그 회계 그분한테 전화를 했어요. 이거 이렇게 돈을 받았는데 조금 많이 받은 것 같다. 뭔가 잘못 계산해서 준 게 아닙니까? 하니까 보더니 아마 아닌데요. 그 사장님이 그렇게 드리라 해서 자기들이 드렸대요. 그래, 아, 이 사장님이 계산 잘못했구나. 그래서 또 사장님한테 전화를 했어요. 사장님 이거 정말 죄송한데 사장님 혹시 잘못 보내신 거 아닙니까? 이게 돈이 좀 많이 들어왔습니다 하니까, 아니 자기가 이렇게 넣었대요. 그래, 왜 이렇게 주셨죠? 하니까, 아, 자기 북한 사람들 많이 봤는데, 아, 대상은 좀 처음 해보다 나니까 정말 열심히 사는 것 같고, 내가 가만 보니까 네가 아픈 게 많구나. 그래도 이렇게 열심히 일하니까 이 돈 가지고 다른 거 하지 말고 소고기 많이 사 먹어. 응. 그래가지고 힘내가지고 이사해서 정착도 잘하고 미만하면 괜찮을 것 같으니까, 그 자식한 그 말에 엄청 감동받았어요. 그게 돈 액수는 조금 밝히긴 좀 그렇긴 해도 한 200만 정확히 이상 지나가게 줬거든요.
실제는 얼마 받아야 되는데 그렇게 받은 거예요?
실제는 시가를 하면 내가 한 180, 그 지금 200만 정도도 받기로 했어요.
시가대로
거기는 약간 달러 가서 일하다 나니까. 그런데 별로 들어왔더라고요. 그래서 좀 놀랐는데 한 200만 이상 들었었어요. 이건 진짜 그 사장님 아마 내가 좀 아파하는 것도 많이 다 벗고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파한다기보다도 또 열심히 하니까 네가 이거 이렇게 해서 고기도 많이 사 먹어라. 대한민국 나쁜 사람도 있겠지만 좋은 사람도 많다 하며, 그게 정말 제가 그 짧은 기간에 그 돈을 벌기 위해서 진짜 별의별 일도 많이 해보긴 했지만은 그런 분들도 있고 해가지고 제가 더 힘을 냈고 아마 대출 갚는데 빨리 좀 더 <laughs> 갚게 된 것 같습니다. 정말 고마운 분들, 정말 너무 많았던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엔 공짜는 없습니다. 갑자기 돈을 번다, 네가 투자하면 얼마 벌어진다, 다 사기입니다. 사기가 아니라고 하는 사람들이 사기고, 그리고 계속 들어온 말이 있습니다. 돈을 이렇게 번다는데 그럼 당신이 벌지. 아, 나도 벌고 있는데 너도 벌라는 거야. 아니, 그게 나도 벌고 있는데 너도 벌라?
이 세상에 공짜가 없다고 자꾸 이야기하는데 노력이 없이는 돈이 차려지는 나라가 아닙니다. 이게 자본주의라 자유민주주의 국가라 자기가 노력하는 것만큼 차려지지 공짜, 그 공짜를 바라보고 투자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왜? 그 말이 넘어갔습니다. 그냥 공짜가 아니라고 하거든요. 이게 돈을 투자하면 이 투자하는 말하자면 업체에서 어떻게 어떻게 굴려서 너한테 돈이 들어간다. 그렇게 듣고 보면 그게 그럴까? 아, 이거 이렇게 돼서 벌어지네. 아, 이건 사기 같지 않네. 그리고 쟤한테 지갑에 핸드폰에 무슨 앱을 깔면 설치되고 다른 사람이 못 보고 네가 보안이 강하며 네가 정해진 비밀번호를 모르면 그게 들어갈 수 없으며 뭐 그런 식으로 많이 해주고 그게 오래 못 갑니다. 그냥. 그래가지고 이렇게 후배들한테 이야기하고픈 거는 그런 말에 속지 말고 절대로 다단계 돈을 들여가지고 얼마 들어오는데 뭐 3%, 10%, 몇 프로씩 돈을 준다. 절대 넘어가지 말고 지인들이 첫째로 소개합니다. 돈이 된다고 통장까지 보여주면 매달 꼬박꼬박 들어온다고 알려보거든요. <laughs> 그 통장 그게 다 그게 오래 못 갑니다. 그리고 그 순간에 그냥 사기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 그냥 그걸 딱 굽고 대한민국에 그게 아니라 회사에서도 열심히 일하면 그만한 대가가 더 차려지고 본인이 열심히 하면 꼭 따라오는 게 그런 복이 있습니다. <laughs> 네. 제 한마디 마지막으로는 쉽게 버는 돈은 제 돈이 아니니까 그냥 열심히 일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